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의 한쌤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아침에 꼭 한번 해보세요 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도 상쾌하게 잘 일어나셨나요? 생각해보면 하루 중에 가장 바쁜 시간이 아마 아침이 아닌가 싶은데요. 일 분 일 초가 바쁜 소중한 아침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우리의 하루 컨디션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으로 아침에 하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습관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상쾌한 하루의 시작을 여는 그 좋은 방법이 무엇인지 지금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아침에 하면 건강에 좋은 습관 첫 번째는 바로 공복에 물 마시기입니다. 아마 아침에 먹는 물 한 잔이 우리 몸에 건강에 좋다는 사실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빈속에 먹는 물 한 잔이 좋은 이유는 수면 중에 발생하여 쌓이게 되는 유해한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사람은 잠을 잘 때 노화를 촉진시키는 성분이 발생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때 공복에 마시게 되는 물 한 잔이 이러한 독소를 걸러내고 몸 밖으로 배출해 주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수면 시간 동안 움직임이 느려졌던 위장의 활동을 촉진시켜서 소화를 돕고 위산을 줄여 속쓰림과 같은 소화불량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침에 마시는 물도 주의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물을 마시기 전 자면서 생기게 되는 입안의 박테리아를 제거하기 위해 깨끗이 양치를 하고 차갑지 않은 미지근한 물로 천천히 나눠서 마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합니다. 면역력 향상은 물론 피부톤 개선과 방광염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어렵지 않은 아침 습관으로 꾸준히 실천해 보신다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귀 마사지입니다. 우리의 귀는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불릴 정도로 귀를 만져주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특히 아침에 하는 귀 마사지가 좋은 이유는 다른 신체 부위와의 연결된 말초신경이 많아서 혈액순환뿐만 아니라 피로회복과 함께 잠을 깨는 데에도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인체의 모든 혈자리가 있는 귀는 십 분의 귀 마사지로 한 시간의 전신 마사지를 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귀는 인체의 각 기관과 밀접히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아침에 하는 간단한 귀 마사지로도 하루를 준비할 수 있는 에너지를 활성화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단한 귀 마사지 방법으로는 귓볼 늘리기, 귀 구기기, 귀 마찰하기, 귀 잡아당기기, 귀 꼭꼭 누르기, 귀 걸어당기기가 있는데요. 아침에 일어나 삼 분만 투자하신다면 더 상쾌하고 건강한 하루를 보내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햇볕 쬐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햇볕을 쬐는 것은 우울증뿐만 아니라 우리의 뼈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 햇볕을 쬐는 것이 좋은 이유는 우리 몸의 면역체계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아침에 햇볕을 쬐은 후에 열다섯 시간 정도 지나면 수면 각성 리듬에 관여하는 멜라토닌의 분비가 활성화돼서 밤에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이는 곧 아침에 쬐은 햇볕이 밤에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러한 좋은 습관이 반복된다면 질 높은 수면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환한 빛은 잠을 깨는 아드레날린 분비를 촉진시켜 잠이 쉽게 깨고 정신을 맑아지게 하는 데 정말 좋은 효과를 보인다고 하는데요. 간단한 스트레칭과 함께 햇볕을 쬐다면 더 건강하고 상쾌한 아침을 여는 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아침에 하면 건강에 좋은 습관 세 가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라서 하나씩 실천해 보신다면 분명 상쾌하고 활기찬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바쁜 현대인으로서 아침부터 건강을 챙기시는 것이 쉽지가 않으시죠? 하지만 우리가 하는 작은 습관들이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데 큰 힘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간단한 세 가지 방법을 실천해 보신다면 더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삶이 되실 거라 기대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아침에 먹으면 좋은 간단한 음식들에 대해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